여러분, 우수는 겨울 동안 얼어있던 땅이 녹고 하늘에서 내리는 빗물이 새로운 기운을 불러오는 날이지요. 특히 이날은 재물의 기운이 움직이며 특정 띠들에게 강력한 재물운이 찾아오는 때입니다. 과연 우수와 함께 재물의 문이 열리는 띠는 누구일까요? 첫 번째 띠 양띠. 양띠는 대지를 다스리는 기운을 가진 띠입니다. 우수가 되면 겨울 내내 움츠렸던 재물의 기운이 깨어나면서 돈의 흐름이 활발해집니다. 특히 오래 묵혀둔 계약, 투자 사업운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두 번째 띠 토끼띠. 토끼띠는 겨울 동안 정체되었던 돈의 흐름이 풀리며 예상치 못한 재물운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특히 작은 돈이 모여 큰 재물이 될 운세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 띠 알려드리기 전에 행운학을 빠르게 두 번 눌러 대박 재물운 받아가세요. 구독도 잊지 마세요. 세 번째 띠 원숭이띠. 우수가 되면 원숭이띠에게는 하늘에서 재물의 문이 열리는 시기가 시작됩니다. 특히 새로운 계약, 사업에 있어 큰 행운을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